그래서 이거 먼저 하고 있어. 소름 돋았다. 이거 김포도 아니고.
궁금증 유발이지.
그런 거 못 참아.
오, 맞아.
연기밖에 안 나.
앉아, 앉아. 옳지. 잘했어. 옳지. 아부 터치. 옳지. 아부 앉아. 아부 엎드려. 아부 기다려. 먹어. 옳지. 아부 앉아. 아부 앉아. 앉아. 엎드려. 아부 앉아. 아부 터치. 옳지. 아부 앉아. 아부 손. 옳지.
열받았어. 간식 하나 주는데 몇 개 시키는 거야?
옳지. 옳지. 아부 터치. 아부 앉아. 아부 손. 옳지. 기다려. 기다려. 옳지. 먹어. 아빠랑 눈 마주치면 먹는 거야. 눈 마주치면 eyes on eyes. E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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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yes. 오케이? V. 아, V.
<laughs>
<laughs> 아, V. 아니, V.
하지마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하지마.
그렇지.
완전 하지마 이런 느낌이었어.
응.
어잉?
어, 맛있어. 어, 맛있어.
어잉.
아빠 엎드려. 옳지. 아빠 터치. 아빠 터치. 옳지. 앉아. 앉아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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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기다려. 어? 기다려. 기다려.
아직 아부는 못해요.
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.
아부는 아가라 못해요.
기다려. 기다려. 먹어.
어, 옳지.
어이구, 어이구 잘했어. 천재 아니야?
이걸 하나 다 마셨나?
그러니까 목말랐다.
어젯밤에 더 추웠는데 지금 현재는 영하 십 도입니다. 현재 시간은 아침 열 시고요. 이제 난로에 등유를 다 써서 등유를 사러 갈 예정입니다. 응?
싫은데.
바이바이.